안녕하세요, 보칵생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백칠십 센티미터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코트 기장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백칠십 센티미터에 오십구 킬로그램인 제가 다양한 기장감의 코트를 입고 촬영을 했는데요. 물론 코트 기장은 취향 차이라서 어떤 기장감이 가장 적합한지 정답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 기준에서 가장 어울리는 기장감이 무엇인지 기장별로 코멘트를 남겼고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코트를 고르실 때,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싱글 코트부터 보실까요?
첫 번째는 구십칠 센티미터 기장의 코트입니다. 기장감이 무릎 위로 떨어지는 기장이라 살짝 짧은 느낌이 들었는데요. 워낙 요즘 롱코트 트렌드라 제 기준에서는 살짝 아쉬운 기장감이었습니다. 다음은 백 센티미터 기장의 코트입니다. 무릎 중간 정도 오는 기장감으로 전 코트보다 삼 센티미터 차이지만 확실히 더 안정감을 보이는 코트 기장이었습니다. 롱코트 느낌은 아니지만 데일리 코트로는 아주 딱 좋은 기장감이었습니다. 다음 코트도 똑같은 백 센티미터 기장의 코트지만 세미 오버핏으로 나온 코트입니다. 세미 오버로 나와서 확실히 정핏 코트보다 여유가 있으며 기장감도 괜찮았지만 여기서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길어지면 더 괜찮았을 것 같아 보이네요. 마지막 싱글 코트는 백십 센티미터입니다. 제 키에서는 확실히 롱코트 느낌이 나는 기장감인데요. 요즘 트렌드에 딱 어울리는 기장감이라 제 기준에서도 백십 센티미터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길어지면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아 보이네요. 구십칠, 백, 백십 센티미터 중에서는 싱글 코트에서 백십 센티미터 코트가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요. 요즘 트렌드인 롱코트 기장에도 가장 마음에 들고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기장감이어서 저는, 어, 싱글 코트 중에 백십 센티미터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축구에 호날두가 있으면 메시가 있듯이 코트에도 싱글 코트가 있으면 더블 코트가 있잖아요. 다음 영상은 더블 코트 기장별 영상입니다.
첫 번째 더블 코트는 백 센티미터입니다. 딱 맞는 정피스 코트라 무릎 위로 기장이 떨어지는데요. 확실히 짧아 보이는 기장감이네요. 요즘 트렌드에 많이 벗어나 지금 입기에는 살짝 어려울 것 같네요. 다음은 백오 센티미터 더블 코트입니다. 오늘 입은 코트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기장감이었는데요. 백칠십 센티미터인 저에게 롱코트 느낌도 주면서 너무 부담스럽게 길지 않아 싱글 더블 코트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기장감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백십삼 센티미터 코트로 오늘 입은 코트 중에 가장 롱코트입니다. 확실히 앞서 본 코트에 비해 많이 길어 보이는데요. 제가 입을 때도 굽 낮은 신발을 신고는 부담스러울 기장감이었습니다. 어, 이 기장보다 긴 코트는 절대 안 될 것 같네요. 세 기장 중에서 저는 백오 센티미터 더블 코트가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요. 너무 짧지도 너무 길지도 않은 더블 코트 기장감이어서 요즘 트렌드에도 부합하고 백칠십 센티미터인 저에게 아주 적당한 기장감이어서 가장 만족스러운 기장감이었습니다.
코트 기장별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코트 기장에는 정답이 없지만 이번 영상을 통해서, 어, 코트를 고르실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